이십팔 일 코스닥 상장 에브리봇 일반 청약에 구천팔백삼십억 원 모여 상장일 유통물량 삼십사 퍼센트 안팎. 국내 로봇 청소기 일 위 업체 에브리봇의 일반 청약에 증거금 구천팔백삼십억 원이 모였다. 청약 경쟁률은 백오십구 대 일을 기록했다. 코넥스 기업인 에브리봇은 코스닥 이전 상장을 위해 백십이만 주를 공모 중이다. 공모가는 희망밴드 최상단인 삼만 육천칠백 원으로 결정됐다. 에브리봇은 이십팔 일 코스닥에 입성한다. 총 육백구만 오천육백칠십일 주를 상장할 예정인데 상장 직후 유통 가능한 물량은 이백십일만 육천육십오 주로 약 삼십사 점 칠일 퍼센트다. 에브리봇은 국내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 작년 금액 기준 삼십오 점 육 퍼센트, 판매 수량 기준 이십오 점 사 퍼센트로 일 위를 달성한 것으로 파악된다. 현재 오백 개 이상의 온오프라인 유통 채널을 확보하고 있다. 온라인 시장 확대 추세에 따라 오픈마켓 및 자사몰 판매 비중을 키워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도 진출하는 등 마케팅에도 공을 들이고 있다. 최근 생활가전은 스마트하면서도 감각적인 제품을 선호하는 추세다. 에브리봇의 제품은 다수의 디자인 어워드를 수상하며 디자인 부문에서도 경쟁력을 인정받았다. 에브리봇은 로봇 제품의 아이오티 기술 개발을 통해 글로벌 스마트 홈 서비스 기업으로 도약을 모색하고 있다. 이번 공모 자금 역시 사물인터넷 및 인공지능 분야 연구개발, 마케팅, 운영자금 등으로 사용될 예정이다.